자, 그렇다면 대기오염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구온난화. 대기오염에 의해서 기상이 변화되면 황산염, 질산염, 입자상 물질에 의해서 안개 생성 빈도가 증가하고 입자상 오염물질이 많은 경우는 강수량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지구의 온도를 또 변화시키죠. 지구온난화가. 이산화탄소의 농도 증가로 인해서 지구 기온을 상승시킬 수 있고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는 지표로부터 복사하는 적외선을 흡수해요. 그래서 열의 방출을 막을 뿐만 아니라 흡수한 열을 다시 지상에 복사해서 지구 기온을 상승시킵니다. 이것을 온실효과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greenhouse effect라고 하죠. 이산화탄소 이외에도 메탄, 이산화질소, 염화불화탄소, 오존은 지구로부터 방출되는 열선 중 단파장 열선을 흡수하여서 온실 효과를 가중시킵니다. 온실 효과에 의한 지구 기온의 상승은 해수면의 온도를 상승을 시켜서 엘니뇨 현상을 일으킵니다. 해수면의 온도가 5개월 이상 평균 수온보다 0.5도씨 이상 높을 때를 엘니뇨, 그 반대로 0.5도씨 이상 낮을 때를 라니냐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엘니뇨 현상은 지구열 심장부인 서부 태평양 적도 해수면의 온도가 평상시보다 2에서 3도씨 정도 높게 형성이 되어서 이것이 남미의 페루 해안까지 미치게 되는데 기존의 기상 모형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에너지 순환 형태를 나타내게 되는 것이죠. 이 현상으로 인해서 세계 각지에 홍수, 가뭄, 폭설을 몰고 오는 기상이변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캐나다 같은 추운 북부는 이상 난동 현상이 일어나고 멕시코만을 비롯한 남동부에는 이상 강우를 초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라니냐 현상은 적도 무역풍이 평년보다 강해지면 서태평양의 해수면과 수온이 평년보다 상승하게 되고 찬 해수의 용승, 바닷물이 위로 솟구치는 것을 이제 용승이라고 하는데 이런 현상 때문에 적도 태평양, 특히 동태평양에서 저수온 현상이 강화되어서 엘니뇨의 반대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라니냐는 스페인어로 여자아이란 뜻이고 해수면의 온도가 5개월 이상 평균 수온보다 0.5도씨 이상 낮은 걸 말하고, 이 현상으로 인해서 인도네시아는 비가 많아져 폭우가 쏟아지고 홍수가 나고, 페루는 서늘해지고 건조해져서 가뭄이 들게 되죠. 우리나라도 라니냐의 영향으로 겨울철 저온 현상이 나타나서 이상 추위 현상이 나타납니다. 지금 연구에 따르면 2020년생들이 한 번도 겪지 못한 그러한 그 열대를 경험한다고 하네요. 우리나라가. 이게 다 그 지구의 온난화 현상 때문에 일어나는 기후 이변 현상이죠. 두 번째가 오존층 파괴입니다. 자, 오존층은 지상으로부터 24에서 48km 올라간 공간에 지구를 감싸고 있어요. 이 층은 태양에서 강하게 내리쬐는 자외선을 일정하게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지구상의 생물을 보호하고 있죠. 오존, O3라고 하죠. 오존은 적은 양으로도 자극을 주어서 1.0 ppm으로도 자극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기침과 권태를 일으키며 상기도에 손상을 주어서 폐렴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농도가 높으면 폐가 충혈이 돼요. 그 다음에 폐가 부종을 일으켜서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기환경보전법 시행규칙에 따르면 오존 경보가 있죠. 오존 경보, 주의보, 경보, 중대경보. 그래서 보면은 주의보는 기상 조건 등을 고려해서 해당 지역의 대기 자동 측정소 오존 농도가 0.12 ppm 이상인 때, 이게 발령 기준이에요. 주의보. 그러면 미만인 때가 해제 기준이 되고요. 경보는 오존 농도가 0.3 ppm 이상, 자, 해제 기준은 0.12 ppm 이상, 0.3 ppm 미만. 이때는 주의보로 전환을 하는 거예요. 중대경보, 오존 농도가 0.5 ppm 이상인 때 중대경보가 나오죠. 그래서 여름철에는 오존주의보가 많이 또 방송에서 나오죠. 자, 중대경보가 발령된 지역의 기상 조건 등을 고려해서 대기 자동 측정소의 오존 농도가 0.3 ppm 이상이고 0.5 ppm 미만인 때는 경보로 전환합니다.
자, 미세먼지 PM10. 여기에서 PM10 시간당 평균 농도가 150 마이크로그램 이상 2시간 이상 지속인 때가 주의보. 경보는 300 마이크로그램 이상 2시간 이상 지속인 때. 그 다음에 미세먼지가 주의보하고 경보. 자, 미세먼지 PM2.5는 시간당 평균 농도가 75 마이크로그램 2시간 이상 지속인 때, 경보는 평균 농도가 150 마이크로그램 이상 2시간 이상 지속인 때예요. 보면은 미세먼지 PM10하고 PM2.5 보면은 주의보하고 경보만 있는데 오존은요, 중대 경보까지 있다라는 거, 이거를 잘 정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기온 역전. 지상에서 공기의 흐름이 수평 이동과 수직 이동이 있어요. 자, 수평 이동을 horizontal air movement, 수직은 vertical air movement. 대기 안정도는 바로 공기의 수직 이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지상으로부터 수직 방향의 기온 변화가 대기 안정도를 결정하면서 오염물질의 확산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래서 오염물질의 확산 측면에서 본다면 수평 이동보다는 수직 이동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기온 역전이라고 해서 temperature inversion이라고 합니다. 공기층이 반대로 형성되는 것이에요. 정상 상태에서는 지표면이 덥고 위로 갈수록 기온이 차요. 더운 공기가 가벼워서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공기의 수직 흐름이 있지만 역전이 되잖아요. 그러면 찬 공기가 아래에 있고 더운 공기가 위에 있어서 공기의 수직 이동이 없어져요. 이렇게 되면 가스나 오염물질이 지표면에 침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독사고가 나기 쉽죠. 산으로 둘러싸인 분지나 계곡에 위치하는 공업지대의 경우에는 기온 역전 현상이 더욱 심화됩니다. 기온 역전은 복사성 역전과 침강성 역전으로 구분이 되는데, 복사성 역전은 낮 동안에 태양 복사열이 큰 경우 지표면의 지표의 온도는 높아지지만 밤에는 복사열이 적어 지표의 온도가 낮아져서 발생을 하고 지표 200m 이하에서 나타납니다.
침강성 역전은 맑은 날 고기압 중심부에서 공기가 침강하여서 압축을 받아 따뜻한 공기층을 형성합니다. 보통 1000m 내외의 고도에서 발생을 하죠. 뮤즈 계곡 사건, 런던 스모그 사건, 그 다음에 도노라 사건 등이 모두 기온 역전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다. 그 다음에 히트 아일랜드 열섬 현상. 도시도로의 포장률이 증가하고 아스팔트, 여름에 아스팔트가 깔려있는 곳은 굉장히 더 덥죠. 인위적인 열의 생산량이 증가함에 따라서 도심의 온도가 변두리보다 약 5도씨 정도 높게 되어서 국지적인 기상의 변화가 생깁니다. 도심의 따뜻한 공기는 상승하게 되어서 도시 주위로부터 도심으로 바람이 불게 되어서 찬바람이 지표로 흐르게 되는데 이를 열섬 현상이라고 하죠. 히트 아일랜드라고 합니다. 이 히트 아일랜드는 도심 기온이 외곽보다 높아지는 것으로 온도 분포 곡선을 그리면 고온 지역이 고립된 선 모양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붙여진 이름이고, 특히 도심이 먼지 등으로 오염되었을 때 공기의 수직 운동이 일어나지 않아서 도심 전체가 먼지 기둥 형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산성비. 공장이나 교통기관 및 발전소 등에서 배출되는 황산화물, 질소산화물 및 탄소산화물이 황산, 질산, 탄산 등의 형태로 빗물에 섞여 내리는 것을 말합니다. 빗물의 pH가 5.6 이하일 때 산성비라고 하고, 호수나 하천을 어떻게 하냐면 산성화시켜요. 그래서 생태계를 파괴하고 금속물이나 석조 건물을 부식해서 농작물이나 산림에 피해를 주는 것이 산성비입니다. 자, 황사. 중국과 몽골의 사막에서 오죠. 모래먼지가 강력한 편서풍에 의해서 우리나라와 일본, 심한 경우에는 저 북미 지역까지 날아갑니다. 황사는 모래바람이라는 자연현상이지만 중국의 산업화로 인해서 많은 양의 대기오염 물질이 배출되고 배출된 대기오염 물질이 황사와 함께 우리나라로 이동하고 있다는 문제가 있죠. 황사에 카드뮴, 납 같은 중금속 및 발암물질과 같은 유해물질이 발견되기도 하고 호흡기 질환, 안질환, 알레르기 등의 각종 질환을 유발하고 강우의 산성도를 증가시키면서 정밀기계 고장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황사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면 비염, 결막염, 천식, 시정장애 이런 것들이 일어나요. 황사의 입자 크기가 2.5 마이크로미터에서 심한데 감기와 유사한 증상으로 황사바람의 영향으로 먼지가 많아지면서 악화되는 경우가 많죠. 재채기, 콧물, 코막힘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또 눈이 가렵거나 또 천식이 있는 대상자가 호흡곤란 증세를 동반하죠. 5세 이하의 어린이에게 잘 나타나고 10세에서 20세에 많이 나타납니다. 결막염, 비염과 동시에 나타나죠. 눈이 가렵고 눈물이 많이 나고 빨갛게 충혈이 되면서 이물감을 느낍니다. 눈을 비비면 끈끈한 분비물이 나오고 증세가 심할 경우 흰자위가 부풀어 오르기도 하죠. 자, 천식. 공기 중에 황사가 폐로 들어가면 기도 점막을 자극합니다. 정상적인 사람도 호흡이 곤란해지고 목이 아프죠. 특히 기관지가 약한 천식 환자나 폐결핵 환자가 황사에 노출되면 호흡이 아주 곤란해지는 등 위험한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시정장애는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황사는 크기가 10마이크로미터 이하인 입자들로 햇빛을 산란, 흡수하게 되기 때문에 하늘이 뿌옇게 보여서 앞을 악화시켜요. 이것을 이제 시정 악화라고 하고 특히 가시광선의 파장력인 1마이크로미터 이하에서 심합니다. 2세 미만의 영유아에게서 발견되는 바이러스성 질환으로 고열을 동반하는 소아 장미진이 나타날 수가 있고 아토피성 피부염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가려움증을 동반한 발진이 전신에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대기오염 대책은 손실을 방지를 하고 자연환경을 보존하고 건강상의 장애를 방지하고 폭넓고 장기적인 대책이 강구되어야 합니다. 에너지의 사용 규제를 규제하고 또 대체를 해야 되죠. 예를 들면 오염 발생이 적은 에너지원으로 대체해서 대기오염을 줄여야 합니다. 현재 가정 연료는 석탄이나 석유에서 LNG로 교체하고 있는데 이런 사업들은 활성화해서 차량의 LNG 사용 등도 대기오염의 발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 있죠.
오염 방지 기술의 향상을 시키고 또 대체 물질을 개발하고 보급을 시켜야 되고요. 산업 구조의 이제 고도화, 이런 어떤 산업의 제조 방법이나 처리 가공의 방법 및 장치를 근본적으로 연구해서 오염물질이 발생하지 않는 새로운 공법을 기초로 하는 사업을 국내 연구와 병행해서 외국의 고도 기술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여 우리나라 실정에 맞는 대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입지 대책 등 이제 사전 조사를 하고 대기오염 방지에 대한 지도 계목 및 법적으로 이제 규제를 하면서 오염자 비용 부담 원칙이라고 해서 배출부과 벌과금을 물리고 있죠. 그래서 PPP라고 해서 Polluters Pay Principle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야지 오염물질을 덜 배출하겠죠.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